많은 음식들이 놓여있네요.
너무 좋아.
진짜?
맛있어.
네, 멤버가 멤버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를 노래로 준비했는데 누가 먼저 꺼내볼까요? 다들 꺼낼 생각이 없으시군요, 지금.
저희 유주에게 들려주고 싶은 곡은요?
맞아요. 저 지금 먹는 거 멈췄어요.
내가 깊게 잠이 들어도 영원히 옆에 있어요. 이게 저희 그루잠이거든요. 공개되지 않은 그루잠의 소절 한 소절인데 제가 깊게 잠에 들었다가 깨면 유주가 항상 집 옆에 없거든요.
뭔가
<laughs> 그래서 제가 유주가 옆에 있었으면 하는 마음에
아니, 안 웃는 왜 그런 말을. 야, 미안하다.
나도 좀 눈물 날라 그래 갑자기. 아니, 이 밥 먹다가 감동적인 현장은 뭐죠?
와.